여러분, 광화문 광장이 본성을 드러냈습니다. 위헌 정당으로 해산된 통진당의 잔재들이 대한민국의 심장에서 활개를 치고 있습니다. 내란 음모의 이석기가 그 무슨 대단한 권력의 희생양인 양 선전내고 있습니다. 분노의 거리로 나왔다는 시민들이 이제 이 체제가 잘못됐다고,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가 시장 경제가 잘못됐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그것이 애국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제가 보기에 그것은 애국이 아닙니다. 어떤 애국 집회에 태극기 하나 보이지 않고 애국가 한 소절 들리지 않습니까? 그런데 언론은 누구 하나 나서서 그들에게 저긴 너희들의 자리가 아니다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여전히 역사의 변곡점이냐 분노한 민심이냐 하는 말도로 좌익들의 폐악질을 포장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들은 저 좌익 집회를 옹호하면서 여기 모인 태극기 집회는 언제나 박사모 집회로 뭉뚱그려서 보도합니다. 경찰 추산 몇천 명이 모인 집회라고 축소합니다.
맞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박사모가 판을 깔아서 이 집회가 박사모 집회면 저 집회는 민노총 집회가 아닙니까?
맞습니다!
언론이 민노총의 나팔수가 된 지 오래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것이 박근혜 대통령 개인을 위한 집회입니까?
아닙니다!
저는 대한민국이 한낱 언론 권력에, 그리고 남경필, 하태경류의 기회주의에, 그리고 시국을 무대 삼은 좌익들의 폐악질에 무너지는 것을 볼 수 없었기 때문에 이 집회에 나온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 계신 여러분, 탄핵 소추안을 읽어보신 적 있으십니까? 그리고 그 탄핵의 증거 목록이랍시고 제출된 것을 본 적이 있으십니까? 일국의 대통령을 끌어내린다는 증거 목록이 죄다 신문 기사입니다. 박근혜 대통령의 죄목은 도대체 어디 있나요? 그런데 가장 역겨운 것은 새누리당입니다. 도대체 이제까지 몇 번의 태극기 집회에 왜 국회의원이라고는 김진태 의원 한 사람뿐입니까?
맞습니다! 맞습니다!
새누리당의 의원들은 매 선거철마다 박근혜 대통령과의 친분을 과시하며 재선을 하고 삼선을 하고 비례를 하고 무슨 무슨 위원회 위원장 자리를 꿰차왔습니다.
맞습니다!
그런데 그런 사람들이 이 사태가 터지기가 무섭게 가장 먼저 돌을 던지고 나왔습니다. 저는 그 사람들을 주인을 문 개라고 하고 싶습니다.
맞습니다!
개처럼 굴어서 의원직을 따냈으면 그들이 개 아닙니까?
맞습니다!
그리고 그런 사람들이 모여서 이름도 회개한 개혁보수 신당이라는 것을 만들었습니다. 네, 맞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국정교과서를 반대하고 사드에 대해서 명확한 입장을 밝히지 않고 대통령을 하야하라고 외치는 보수 정치인이 보수가 맞습니까? 이들은 보수의 이름으로 보수를 더럽히고 있습니다. 이들은 문재인이 보수를 불태울 때 앞장서서 우리를 불태울 사람들입니다. 개인적 정치적 신의도 지키지 못하는 이들이 어떻게 국민 다수와의 정치적 신의를 지켜야 하는 통치라는 것을, 정치라는 것을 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그런데 가장 어처구니가 없는 집단은 특검입니다. 이들은 아직 위법 행위를 수사 중인 대통령을 공범이라고 기습 발표했습니다. 미래세대를 위한 공무원 연금 개혁을 성공적으로 실행한 문형표 복지부 장관을 죄수복을 입히고 긴급 체포했습니다. 저는 그 장면을 보며 처형 직전에 장성택을 연행하는 모습을 떠올렸습니다.
똑같습니다!
저것이 북한이와 다른 게 무엇입니까?
맞습니다!
그리고 검찰이 무엇인데 문학의 블랙리스트를 수사합니까? 간첩을 잡는 일이 국정원이 하는 일 아닙니까?
맞습니다!
무엇보다 가장 의아한 것은 최순실의 것이라고 보도한 태블릿 PC를 검찰과 야당이 탄핵 소추안의 증거 목록으로 제출하지 않은 것입니다. 그 태블릿 PC를 심지어 검찰은 조사도 제대로 하지 않았습니다. 저 태블릿 PC가 최순실의 것이 맞습니까? 국정마비 사태를 불러온 태블릿 PC를 조사조차 하지 않은 검찰이 정말 검찰이 맞습니까? 이것이 사실이라면 지난 두 달간 이 국정마비를 불러온 국정농단의 주체는 명확히 밝혀졌습니다. 바로 이 사태를 설계한 언론과 이 언론에 놀아난 국회와 그리고 국회와 언론의 망치를 자처한 검찰입니다.
이들이 국정농단을 한 것이 아니면 누가 국정농단을 한 것이겠습니까?
맞습니다.
여러분, 좌익들은 대통령이 국정농단을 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국정농단이 성립하려면 이제껏 대통령이 해온 모든 정책들에 우리가 의문을 품었어야 합니다.
맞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통진단 해산을 최순실이 한 것입니까? 전교조 법외 노조를 우주의 기운을 받아 한 것입니까? 여러분, 이제껏 정치 지도자 중 누가 자유통일을 외쳐왔습니까? 박근혜 대통령 혼자였습니다. 여러분, 보수 정권 재창출에서 언론을 개혁하고 노조를 개혁하고 검찰을 개혁하고 국회를 개혁해서 대한민국을 지켜야 합니다.
맞습니다.
대한민국을 지켜서 비정상의 정상화를 완수해야 합니다. 대한민국 지킵시다!
지킵시다.
네, 감사합니다.
여명대표에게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오실 분.